자, 오늘 세례 요한의 거룩한 결단과 삶, 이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이 세례 요한은요, 여러분 이름이 무엇일까요? 자, 세례 요한의 이름은 요한입니다. 자, 그 당시 팔레스타인 땅에서는요, 이 요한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요한이 있었죠. 그 수많은 요한과 이제 구별하기 위해서 세례를 주는 요한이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제 세례 요한 혹은 세례자 요한으로 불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라고 하는 말은 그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역과 직분을 가리키는 용어인 것이죠. 여러분, 이 신약에서 세례 요한은요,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신약의 시대를 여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는 누구죠? 마지막 선지자는 이제 말라기 선지자입니다. 자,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뭐 이렇다 할 중요한 선지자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늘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했습니다. 계시의 말씀을 전달해 주었거든요. 근데 선지자들이 등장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침묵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기간을 우리가 대략 계산해 보면 약 사백 년 정도가 됩니다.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뭘 했다고요? 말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침묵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랜 세월 이 침묵의 기간을 깨고 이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보내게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누가복음 일 장 우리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어떤 사람과 같은 사람을 보낸다? 엘리야와 같은 사람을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엘리야 선지자 기억하고 계시죠? 이 엘리야는요, 구약에 나오는 모든 선지자 중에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그거를 확증해 주셨죠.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 변화산 사건을 일으키게 되죠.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해처럼 빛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 양옆에 있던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예수님과 함께 했던 것이죠. 자, 그렇게 엘리야는요, 특별한 권위와 사명이 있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되면 거의 예수님과 맞먹을 정도로의 능력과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공생애 사역을 보면은 참 많은 사역과 기적들을 일으키게 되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적 세 가지를 우리가 꼽을 수가 있어요. 그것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기적입니다. 그 세 가지는 바로 이것이거든요. 첫 번째는 오병이어의 기적이에요.
엄청난 기적이죠. 스케일이 가장 큰 기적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린 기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 당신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기적이에요. 근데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를 보게 되면 이 세 가지 비슷한 것들을 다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오병이어처럼요, 사르밧 과부의 밀가루통과 기름통을 마르지 않게 했어요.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았잖아요. 백성들이 먹고 살기 힘든 환경이었습니다. 극한의 환경이었어요. 근데 밀가루와 기름통을 계속해서 불어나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부의 죽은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도 살려나게 됩니다. 게다가 우리 예수님은 죽은 후에 부활하셨잖아요. 근데 우리 엘리야는요, 아예 죽음을 맛보지 않고 거룩한 몸으로 승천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엘리야가 가졌던 특별한 영적인 권위와 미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근데 여러분, 누가 엘리야와 같은 사람이었다는 겁니까? 세례 요한이 그와 같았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이 세례 요한은 특별한 사람이었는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길게 살지를 못했습니다. 영웅은 단명한다는 소리가 있잖아요. 세례 요한은 삼십 대 초반에 감옥에서 허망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짧고 굵은 인생을 살았던 세례 요한이지만 그의 짧은 인생은 오늘 우리들에게 많은 영적인 도전과 교훈을 던져줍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우리 하늘의 음성과 감동이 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첫 번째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것이죠. 세례 요한에겐 자기 인생에 대한 성찰과 진지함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기 인생에 대한 성찰과 진지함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자기 인생에 대한 성찰, 통찰, 거룩한 진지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았다는 겁니다. 관성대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자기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될 수 있을까? 끊임없이 고민하고 성찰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고군분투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몸부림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꽤 괜찮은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요즘 우리의 시선으로 보면 소위 금수저로 태어나게 돼요. 자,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누굴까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 아론 계열의 제사장이었던 사가랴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가랴는요, 그 당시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고요, 명망 있는 제사장이었어요. 그 당시 성직자는요, 그 당시 제사장은요, 기득권 세력이었습니다. 때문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보다 다른 많은 혜택들을 누리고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 형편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요, 레위 지파의 제사장직은 세습이 보장되어 있던 직이었다는 것이죠. 뭐 요즘 우리 개신교 목사들이 세습하면 어떻게 돼요? 난리가 나잖아요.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직은 세습으로만 유지가 됐어요. 공개 모집을 통해서 제사장을 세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세례 요한은요, 태어날 때부터 자기의 역할이 정해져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배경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요, 세례 요한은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별다른 고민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집안도 넉넉하죠. 자기 역할도 주어져 있죠. 자기 인생의 방향에 대해서 큰 고민거리가 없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참 흥미로운 것은, 참 재미있는 것은 그런 세례 요한에게 또 다른 부르심, 새로운 부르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부르심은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전에 그의 부모로부터 받은 부르심이었습니다. 자, 우리 누가복음 일 장 우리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십육, 십오, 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가브리엘 선, 이 천사가 전해준 예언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의 세 가지 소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세례 요한이 나실인처럼 거룩한 사람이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냥 세상 사람들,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구별된 사람이 될 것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또 하나 소명이 있죠. 그게 뭐냐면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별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참 이게 대단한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성경엔 정말 다양한 믿음의 위인들과 영웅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 이 모태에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사람 혹시 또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누가 있을까요? 놀랍게도 없습니다. 한 사람도 없어요. 세례 요한이 유일합니다. 물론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하셨죠. 그분 자체가 성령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 죄하고 나면은요, 사람들 중에서 모태에서부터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은 세례 요한이 유일해요. 그런 특별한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성령으로 충만한, 모태에서부터 충만했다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자, 그것은 세례 요한이 선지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선지자들은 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선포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님의 영이 충만한 것과 선지자의 사역은 늘 연관지어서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그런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 그런 선지자의 사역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사가랴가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우리 그 다음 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아멘. 자, 뭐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명확한 선지자의 부르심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부르심이 언제 있었다는 겁니까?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전에 있었다는 거예요. 누가 받았던 것이죠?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세례 요한은요, 반드시 결정해야만 합니다. 자, 뭘 결정해야 되느냐? 이걸 결정해야 돼요. 자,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자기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야만 했다는 것이에요. 이 결정이 꼭 필요했습니다. 집안의 가업을 이어서 제사장이 될 것인가? 자, 아니면 하나님의 새로운 부르심인 선지자의 길을 갈 것인가? 이걸 결정하는 순간이 반드시 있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이걸 결정했을 때 세례 요한은 아무런 갈등이 없었을까요? 아무런 고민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결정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겁니다. 제사장의 길을 가느냐, 선지자의 길을 가느냐, 여러분 어떤 길을 가든지 그 두 길이 비슷한 수준이라고 한다면 갈등의 폭은 작을 수밖에 없겠죠. 왜? 뭘 선택하든지 차이가 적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사장의 길과 선지자의 길은요, 너무나 다른 길이에요. 천양지차의 차이를 보이는 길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길은요, 모든 것이 보장되어 있던 길이에요. 제가 앞서 언급했잖아요. 명예가 있었고요, 특권이 있었고요, 권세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경제적인 혜택도 누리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였어요. 반면에 선지자의 길은 어땠을까요? 선지자의 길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많은 선지자들이 등장하잖아요. 혹시 여러분들은 잘 먹고 잘 사는 선지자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부자로 살았던 선지자를 혹시 기억하고 계세요? 선지자 중에 그런 사람이 없거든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날카롭게 전하니까요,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당하게 됩니다. 왕따를 당하게 돼요. 손가락질을 받게 돼요. 이렇게 가시밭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선지자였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요, 세례 요한은 어느의 길을 택하게 되죠? 선지자의 길을 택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연적으로 주어져 있던 자신의 모든 특권과 혜택들을 과감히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렵고 힘든 가시밭길인 선지자의 길을 걸어가게 됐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 세례 요한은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요? 왜 그렇게 결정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은요, 그렇게 결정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첫 단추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이것이라는 겁니다. 자기 인생에 대한 성찰과 진지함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출발이 됐다는 거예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사는 대로 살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관성대로 살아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자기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될 수 있을까? 자기가 평생을 붙잡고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은 무엇인가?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요, 진지하게 고민하고 성찰하고 기도하는 모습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거룩한 성찰들이 계속해서 쌓이면서 발전되다 보니까요, 결국에는 뭘 선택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전민의 가족들이요, 이러한 삶의 모습들이 있어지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그냥 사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이라는 시간을요, 우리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게 됐으니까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내려놓고 우리가 정말 진지하게 성찰하고 통찰해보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성숙한 열매들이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켜 나가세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을 향하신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분이세요. 뭘 주시는 분이라고요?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세상은요, 몇 번의 기회를 주고 안 되면 그 사람을 버립니다. 더 이상 사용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뭐냐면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위해서, 이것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는요, 우리 인생에 대한 깊은 성찰과 진지함이 있을 때 이런 것들이 더 가깝게 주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살아가실 때요, 우리 인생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성찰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전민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둘째로 세례 요한은요, 회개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무슨 복음을 전해요? 회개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일, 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뭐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의 일갈이면서 이거 일성이었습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은 회개의 메시지를 가장 먼저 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례 요한은 말 그대로 또 세례를 준 사람이잖아요. 자, 세례, 이 요한이 준 세례는 어떤 세례였을까? 자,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아멘. 역시 요한이 주는 세례도 무슨 세례였다? 회개를 위한 세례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한의 사역은요, 그 중심이 뭡니까? 핵심이 뭡니까? 회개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럼 과연 요한이 전했던 이 회개는 무엇이었을까요? 요한이 말하는 회개는 무엇이었을까요? 자, 우리는 회개하면 흔히 뭘 떠오르냐면 죄를 뉘우치는 것을 떠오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을 뒤돌아보는 것이죠. 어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반성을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것도 회개의 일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전한 이 회개의 본질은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회개의 본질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성경이 말하는 회개의 본질, 요한이 강조했던 회개의 본질은요, 뭐냐면 좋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에요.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회개의 본질은 좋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좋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삼 장 십 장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여기 보니까 나무 하나가 나오잖아요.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가 나옵니다. 바꿔 말하면 나쁜 열매를 맺는 나무라는 거예요. 그럼 반대도 어떤 나무가 있겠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나무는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와 나쁜 나무를 맺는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 무슨 나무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 연약하잖아요. 우리 안에 죄성이 있잖아요. 우리는 쉽게 넘어지고 자빠집니다. 우리도 모르게 나쁜 열매를 맺게 돼요. 자, 그런 우리가 어떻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나쁜 열매를 맺는 나무가 어떻게 좋은 열매를 남은, 맺는 나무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게 바로 회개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요, 나무가 바뀌면 되는 것입니다. 나무의 체질이 바뀌면 되는 것입니다. 나무의 종류가 바뀌면 되는 것이에요. 나무의 존재가 바뀌어질 때 그때 나쁜 열매가 사라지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회개의 본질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했습니다. 이 새로운 한 해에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임하기 위해서는요, 그 새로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진짜 적용되어지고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거룩한 열매, 성숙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요, 우리 안에 해묵고 있던 그 죄들을 청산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더러워진 그릇을 깨끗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생수와 비유될 수 있거든요. 하나님이 깨끗한 생수를 우리들에게 부어주시는데 그 생수를 받는 우리의 그릇이 더럽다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그 깨끗한 생수는 별 의미가 없어져요. 깨끗한 생수는 부어지지만 우리의 그릇이 더럽게 되면 그 생수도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진짜 하나님의 그 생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고 능력을 발하기 위해선 우리 안에 있는 죄들이 먼저 끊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그릇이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금그릇과 은그릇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질그릇이더라도 거룩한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올 한 해 여러분들이요, 깨끗한 그릇으로 변화될 수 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보실 때 합당하지 않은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언어들이 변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런 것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요, 우리가 진지하게 성찰하고 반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진지하게 우리의 인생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있는 나쁜 습관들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거룩한 습관들이 맺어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거룩한 습관들이 누적됨을 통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숙한 열매들을 맺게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좋은 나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열매를 맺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요, 우리의 진정한 변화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번 새로운 한 주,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